국민 엠씨 유재석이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을 대중에게 가장 사랑받는 이상적인 예능인이자 음악가로 꼽으며 그가 가진 특별한 진면목을 공개해 업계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대한민국 연예계에 살아있는 상징이자 수많은 후배 예술가들의 귀감이 되고 있는 국민 엠씨 유재석이 최근 한 특별 방송을 통해 현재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떠오른 박지현을 향해 극찬을 아끼지 않아 커다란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그는 박지현이야말로 현대 대중이 갈망하는 진정성과 실력을 겸비한 가장 이상적인 예술가의 본보기라고 정의했습니다. 1990년대부터 코미디언으로 시작해 무한도전과 런닝맨 그리고 놀면 뭐 하니와 같은 전설적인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유재석은 과거 유산슬이라는 예명으로 트로트계에 직접 발을 들였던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기에 그가 내놓은 이번 평가는 단순히 선배로서의 덕담을 넘어 전문가적인 시각이 담긴 예리한 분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퀴즈 온 더 블럭이나 TMA 어워즈와 같은 공식 석상에서 유재석이 목격한 박지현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묘한 마력을 지닌 인물이었으며, 유재석은 박지현이 가진 최대 강점으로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특유의 친근함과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곁에 머무는 듯한 소탈한 매력을 꼽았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 뒤에는 화려한 조명과는 대비되는 묵묵한 노력과 진솔한 삶의 궤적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는 전라남도 목포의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나 가수의 꿈을 이루기 전까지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밑바닥부터 실력을 쌓아온 자수성가형 아티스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2023년 미스터트롯2를 통해 전국적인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선 그는 따뜻한 저음의 보이스와 완벽한 비브라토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퍼포먼스로 단숨에 톱7에 진입하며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렸고, 이후 러브스테이션과 같은 히트 싱글을 연이어 발표하며 유튜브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등 막강한 화력을 과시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차별점은 남진이나 송대관 같은 대선배들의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계승하면서도 K-팝의 감각적인 요소를 결합한 퓨전 트로트 스타일을 완성했다는 데 있으며, 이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동시에 아우르는 세대 통합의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재석은 박지현이 게스트로 출연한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그가 가진 음악적 기법과 무대 매너를 깊이 있게 분석하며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음악 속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 전달할 줄 아는 진정한 스토리텔러라고 평했습니다. 2025년 나 혼자 산다를 통해 공개된 그의 일상은 반려견을 사랑하고 요리에 서툴며 길을 헤매기도 하는 허당기 넘치는 청년의 모습이었는데, 이러한 가식 없는 진심이 대중으로 하여금 그를 더욱 열렬히 사랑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비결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부산 지역의 빈곤 아동을 지원하는 등 남몰래 자선 활동을 이어가며 연예인으로서 가져야 할 사회적 책임과 겸손함을 몸소 실천하고 있으며, 이러한 행보는 유재석이 말한 심장을 사로잡는 법이라는 찬사에 걸맞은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2026년의 시작과 함께 박지현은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이끄는 선두주자로서 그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으며, 뉴진스와 같은 팝 아이돌과의 협업을 통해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파격적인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유재석과 박지현이 놀면 뭐 하니에서 함께 선보였던 합정역 5번 출구 듀엣 무대가 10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세대 간의 벽을 허문 것처럼 박지현의 존재는 이제 한국 사회의 스트레스와 외로움을 치유하는 해피 바이러스이자 특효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클럽 지현 트로터스를 비롯한 수십만 명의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음악에 매료되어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으며, 유재석의 공인된 지지까지 더해진 박지현의 행보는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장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재석이 박지현에게 제안한 새로운 협업 프로젝트나 향후 방송 출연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봐 드릴까요? 유재석이 박지현을 두고 관객을 미치게 만드는 예술가의 본보기라고 극찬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화려한 겉모습이나 뛰어난 가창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방송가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유재석이 주목한 점은 박지현이 가진 무서운 흡수력과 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대중에게 다시 내뿜는 에너지의 순도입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관객의 눈높이에서 호흡하며 그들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는 유재석이 지난 수십 년간 최고의 자리를 지키며 고수해온 소통의 철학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박지현이 보여주는 트로트의 변주 또한 주목할 만한 대목입니다. 그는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않고 현재의 트렌드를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트로트라는 장르를 동시대적인 음악으로 재해석해냈습니다. 2026년에 들어서며 그가 시도하고 있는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은 이를 증명합니다. 힙합 비트 위에 얹어진 애절한 트로트 가락이나 전자음악과 결합된 세련된 멜로디는 젊은 층에게는 힙한 음악으로, 기성세대에게는 신선한 자극으로 다가갔습니다. 유재석은 이러한 박지현의 도전 정신을 높게 평가하며 그가 트로트의 수명을 수십 년은 더 연장시켰다고 치켜세웠습니다. 실제로 유재석과 박지현이 함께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시너지는 시청률 수치로도 명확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듀엣으로 부른 곡들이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는 것은 물론이고 그들이 나눈 진솔한 대화 장면들은 짧은 영상 콘텐츠로 제작되어 수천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라는 개인의 인기를 넘어 유재석이라는 거대한 플랫폼과 만나 발생한 폭발적인 화학 반응의 결과입니다.
대중은 유재석이 인정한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박지현에게 더욱 깊은 신뢰를 보내고 있으며 박지현은 그 기대에 부응하듯 매번 발전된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유명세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입니다. 유재석은 여러 차례 박지현의 겸손함을 칭찬하며 그가 가진 인성이야말로 장기적인 성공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을 대하는 태도나 팬들의 작은 요청에도 성심성의껏 응하는 모습은 그가 왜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특히 고향 목포에 대한 애정을 잊지 않고 지역사회를 위해 남몰래 실천하는 선행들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로 각인시켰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걸어갈 길은 더욱 넓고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재석이 예견했듯이 그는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추었습니다. 연기, 예능, 모델 활동 등 그가 도전할 수 있는 분야는 무궁무진하며 그 중심에는 항상 팬들에 대한 사랑과 음악에 대한 진심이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전설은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입니다. 유재석이 보증하고 대중이 열광하는 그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2026년 연예계를 바라보는 가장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듯 유재석과 박지현이 만들어가는 선후배 간의 끈끈한 유대감과 그 시너지 효과에 대해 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설명해 드릴까요? 유재석이 극찬한 박지현의 진심은 단순한 방송용 멘트를 넘어 2026년 대한민국 연예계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인간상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유재석은 수많은 스타들이 명성에 취해 초심을 잃어가는 과정을 지켜봐온 베테랑으로서 박지현이 가진 변함없는 겸손함을 가장 높게 평가했다. 실제로 박지현은 2026년 신년 특집 인터뷰에서 자신의 인기가 거품처럼 사라질지라도 노래할 수 있는 무대만 있다면 행복하다는 소신을 밝혀 다시 한번 대중의 심금을 울렸다. 이러한 태도는 유재석이 강조한 관객을 미치게 만드는 비결인 진정성과 일맥상통하며 그가 왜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지를 설명해주는 핵심 요소다. 음악적인 면에서도 박지현의 진화는 멈추지 않고 있다. 그는 최근 세계적인 프로듀서들과 협업하며 트로트의 선율에 로파이 비트나 퓨처 베이스 장르를 접목하는 실험적인 시도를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다. 유재석은 이에 대해 트로트가 가진 한의 정서를 가장 세련된 방식으로 현대화한 아티스트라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유재석의 뒤를 잇는 차세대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다. 화려한 무대 매너 뒤에 감춰진 엉뚱하고 순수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꾸밈없는 웃음을 선사하며 박지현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다. 유재석과 박지현이 보여주는 선후배 간의 끈끈한 유대감은 세대 갈등이 심화되는 현대사회에서 세대 통합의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팬덤 지현 트로터스는 단순한 지지를 넘어 박지현의 이름으로 사회 취약계층을 돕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전개하며 올바른 팬덤 문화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다. 유재석은 이러한 팬들의 움직임조차 박지현이라는 예술가가 가진 선한 영향력의 결과라고 분석했다. 이제 박지현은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K트로트의 열풍을 주도하는 선봉장으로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넘어 슬픔을 위로하고 기쁨을 배가시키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하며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다. 유재석의 안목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듯 박지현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관객과 하나가 되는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다. 박지현이 그려나갈 트로트의 미래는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 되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으며 그 여정의 끝에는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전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국민 엠씨 유재석이 트로트 황태자 박지현을 대중에게 가장 사랑받는 이상적인 예능인이자 음악가로 꼽으며 그가 가진 특별한 진면목을 공개해 업계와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대한민국 연예계에 살아있는 상징이자 수많은 후배 예술가들의 귀감이 되고 있는 국민 엠씨 유재석이 최근 한 특별 방송을 통해 현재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떠오른 박지현을 향해 극찬을 아끼지 않아 커다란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 그는 박지현이야말로 현대 대중이 갈망하는 진정성과 실력을 겸비한 가장 이상적인 예술가의 본보기라고 정의했습니다. 1990년대부터 코미디언으로 시작해 무한도전과 런닝맨 그리고 놀면 뭐 하니와 같은 전설적인 프로그램을 이끌어온 유재석은 과거 유산슬이라는 예명으로 트로트계에 직접 발을 들였던 독특한 이력을 가지고 있기에 그가 내놓은 이번 평가는 단순히 선배로서의 덕담을 넘어 전문가적인 시각이 담긴 예리한 분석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유퀴즈 온 더 블럭이나 TMA 어워즈와 같은 공식 석상에서 유재석이 목격한 박지현의 모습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묘한 마력을 지닌 인물이었으며, 유재석은 박지현이 가진 최대 강점으로 사람을 편안하게 만드는 특유의 친근함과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곁에 머무는 듯한 소탈한 매력을 꼽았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 뒤에는 화려한 조명과는 대비되는 묵묵한 노력과 진솔한 삶의 궤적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는 전라남도 목포의 평범한 가정에서 자라나 가수의 꿈을 이루기 전까지 다양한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밑바닥부터 실력을 쌓아온 자수성가형 아티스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2023년 미스터트롯2를 통해 전국적인 트로트 열풍의 중심에 선 그는 따뜻한 저음의 보이스와 완벽한 비브라토 그리고 무대를 압도하는 퍼포먼스로 단숨에 톱7에 진입하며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렸고, 이후 러브스테이션과 같은 히트 싱글을 연이어 발표하며 유튜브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는 등 막강한 화력을 과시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적 차별점은 남진이나 송대관 같은 대선배들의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계승하면서도 K-팝의 감각적인 요소를 결합한 퓨전 트로트 스타일을 완성했다는 데 있으며, 이는 젊은 세대와 기성세대를 동시에 아우르는 세대 통합의 매개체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유재석은 박지현이 게스트로 출연한 유퀴즈 온 더 블럭에서 그가 가진 음악적 기법과 무대 매너를 깊이 있게 분석하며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음악 속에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 전달할 줄 아는 진정한 스토리텔러라고 평했습니다. 2025년 나 혼자 산다를 통해 공개된 그의 일상은 반려견을 사랑하고 요리에 서툴며 길을 헤매기도 하는 허당기 넘치는 청년의 모습이었는데, 이러한 가식 없는 진심이 대중으로 하여금 그를 더욱 열렬히 사랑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비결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부산 지역의 빈곤 아동을 지원하는 등 남몰래 자선 활동을 이어가며 연예인으로서 가져야 할 사회적 책임과 겸손함을 몸소 실천하고 있으며, 이러한 행보는 유재석이 말한 심장을 사로잡는 법이라는 찬사에 걸맞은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2026년의 시작과 함께 박지현은 트로트의 르네상스를 이끄는 선두주자로서 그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으며, 뉴진스와 같은 팝 아이돌과의 협업을 통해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파격적인 시도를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유재석과 박지현이 놀면 뭐하니에서 함께 선보였던 합정역 5번 출구 듀엣 무대가 1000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세대 간의 벽을 허문 것처럼 박지현의 존재는 이제 한국 사회의 스트레스와 외로움을 치유하는 해피 바이러스이자 특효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클럽 지현 트로터스를 비롯한 수십만 명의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음악에 매료되어 변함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으며, 유재석의 공인된 지지까지 더해진 박지현의 행보는 앞으로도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페이지를 장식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유재석이 박지현에게 제안한 새로운 협업 프로젝트나 향후 방송 출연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봐 드릴까요? 유재석이 박지현을 두고 관객을 미치게 만드는 예술가의 본보기라고 극찬한 이유는 단순히 그의 화려한 겉모습이나 뛰어난 가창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방송가에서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유재석이 주목한 점은 박지현이 가진 무서운 흡수력과 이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대중에게 다시 내뿜는 에너지의 순도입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관객의 눈높이에서 호흡하며 그들의 감정을 어루만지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이는 유재석이 지난 수십 년간 최고의 자리를 지키며 고수해온 소통의 철학과도 일맥상통하는 부분입니다. 박지현이 보여주는 트로트의 변주 또한 주목할 만한 대목입니다. 그는 과거의 영광에만 머무르지 않고 현재의 트렌드를 적극적으로 수용하여 트로트라는 장르를 동시대적인 음악으로 재해석해냈습니다. 2026년에 들어서며 그가 시도하고 있는 다양한 장르와의 협업은 이를 증명합니다. 힙합 비트 위에 얹어진 애절한 트로트 가락이나 전자음악과 결합된 세련된 멜로디는 젊은 층에게는 힙한 음악으로, 기성세대에게는 신선한 자극으로 다가갔습니다. 유재석은 이러한 박지현의 도전 정신을 높게 평가하며 그가 트로트의 수명을 수십 년은 더 연장시켰다고 치켜세웠습니다. 실제로 유재석과 박지현이 함께한 예능 프로그램에서의 시너지는 시청률 수치로도 명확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이 듀엣으로 부른 곡들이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는 것은 물론이고 그들이 나눈 진솔한 대화 장면들은 짧은 영상 콘텐츠로 제작되어 수천만 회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박지현이라는 개인의 인기를 넘어 유재석이라는 거대한 플랫폼과 만나 발생한 폭발적인 화학 반응의 결과입니다. 대중은 유재석이 인정한 아티스트라는 점에서 박지현에게 더욱 깊은 신뢰를 보내고 있으며 박지현은 그 기대에 부응하듯 매번 발전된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는 유명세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입니다. 유재석은 여러 차례 박지현의 겸손함을 칭찬하며 그가 가진 인성이야말로 장기적인 성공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스태프들을 대하는 태도나 팬들의 작은 요청에도 성심성의껏 응하는 모습은 그가 왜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입니다. 특히 고향 목포에 대한 애정을 잊지 않고 지역사회를 위해 남몰래 실천하는 선행들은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며 그를 단순한 연예인이 아닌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물로 각인시켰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걸어갈 길은 더욱 넓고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재석이 예견했듯이 그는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종합 엔터테이너로서의 자질을 충분히 갖추었습니다. 연기, 예능, 모델 활동 등 그가 도전할 수 있는 분야는 무궁무진하며 그 중심에는 항상 팬들에 대한 사랑과 음악에 대한 진심이 자리 잡고 있을 것입니다. 박지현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전설은 이제 막 서막을 올렸을 뿐입니다. 유재석이 보증하고 대중이 열광하는 그의 행보를 지켜보는 것은 2026년 연예계를 바라보는 가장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듯 유재석과 박지현이 만들어가는 선후배 간의 끈끈한 유대감과 그 시너지 효과에 대해 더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 설명해 드릴까요?
유재석이 극찬한 박지현의 진심은 단순한 방송용 멘트를 넘어 2026년 대한민국 연예계가 지향해야 할 새로운 인간상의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 유재석은 수많은 스타들이 명성에 취해 초심을 잃어가는 과정을 지켜봐온 베테랑으로서 박지현이 가진 변함없는 겸손함을 가장 높게 평가했다. 실제로 박지현은 2026년 신년 특집 인터뷰에서 자신의 인기가 거품처럼 사라질지라도 노래할 수 있는 무대만 있다면 행복하다는 소신을 밝혀 다시 한번 대중의 심금을 울렸다. 이러한 태도는 유재석이 강조한 관객을 미치게 만드는 비결인 진정성과 일맥상통하며 그가 왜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지를 설명해주는 핵심 요소다. 음악적인 면에서도 박지현의 진화는 멈추지 않고 있다. 그는 최근 세계적인 프로듀서들과 협업하며 트로트의 선율에 로파이 비트나 퓨처 베이스 장르를 접목하는 실험적인 시도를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 상위권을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다. 유재석은 이에 대해 트로트가 가진 한의 정서를 가장 세련된 방식으로 현대화한 아티스트라며 엄지를 치켜세웠다. 뿐만 아니라 박지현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유재석의 뒤를 잇는 차세대 만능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입증하고 있다. 화려한 무대 매너 뒤에 감춰진 엉뚱하고 순수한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꾸밈없는 웃음을 선사하며 박지현이라는 브랜드의 가치를 더욱 높이고 있다. 유재석과 박지현이 보여주는 선후배 간의 끈끈한 유대감은 세대 갈등이 심화되는 현대사회에서 세대 통합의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팬덤 지현 트로터스는 단순한 지지를 넘어 박지현의 이름으로 사회 취약계층을 돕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전개하며 올바른 팬덤 문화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다. 유재석은 이러한 팬들의 움직임조차 박지현이라는 예술가가 가진 선한 영향력의 결과라고 분석했다. 이제 박지현은 한국을 넘어 아시아 전역에서 K트로트의 열풍을 주도하는 선봉장으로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국경을 넘어 슬픔을 위로하고 기쁨을 배가시키는 마법 같은 힘을 발휘하며 전 세계 음악 팬들의 가슴속에 깊이 새겨지고 있다. 유재석의 안목이 틀리지 않았음을 증명하듯 박지현은 오늘도 무대 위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부으며 관객과 하나가 되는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다. 박지현이 그려나갈 트로트의 미래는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 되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으며 그 여정의 끝에는 한국 대중음악사의 새로운 전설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박지현이 유재석과 함께 진행할 예정인 새로운 예능 프로젝트나 해외 공연의 구체적인 소식이 궁금하신가요?